안녕하세요. 기업의 잠재 고객 획득해주는 행사 데이터 플랫폼 이벤터스 대표 안영학입니다. 세상에는 씨투씨 모임부터 비투비 이벤트까지 다양한 행사가 열리고 있습니다. 이벤터스는 그 중에서도 비즈니스 이벤트에 집중을 하고 있는데요. 이벤터스는 비즈니스 이벤트에 집중하여 빠르게 성장을 하였고 현재는 스타트업 생태계 행사 플랫폼 일 등으로 도약을 하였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에는 누구보다 빠르게 온라인 행사 솔루션을 런칭하여 SaaS 매출이 약 네 배 증가하였고, 현재는 행사 광고 상품을 판매하는 플랫폼 사업과 행사 현장 운영에 필요한 아이티 서비스를 판매하는 SaaS 사업이 안정적으로 자리매김을 하여 매출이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부분은 공헌 이익률 팔십 퍼센트의 순도 높은 매출이라는 점입니다. 코로나 기간 그리고 엔데믹으로 전환된 시기에 많은 이벤트 스타트업들이 사라지거나 사업의 방향을 바꿨습니다. 하지만 이벤터스는 이 기간을 버텨 이천이십삼 년에는 유료 광고 없이 행사 수 전년도 대비 사십삼 퍼센트 증가, 참가자 수 육십이 퍼센트가 증가하였고 경쟁사 대비 세 배 이상의 압도적 차이입니다. 그러면 이 트래픽과 유저를 가지고 앞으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최근의 기업 마케팅 트렌드는 cookieless 시대에 대한 대비가 제일 큰 화두입니다. 기업들은 현재 온라인에서 잠재 고객을 타겟팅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고 에스엔에스 광고를 통한 고객 획득 비용도 지속해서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벤터스는 여기서 기회를 발견했는데요. 잠재 고객들이 기업의 직접적인 광고나 세일즈에는 개인정보 입력을 꺼리지만 잠재 고객이 관심 있어 할 만한 인사이트를 제공하는 행사에는 상대적으로 쉽게 개인정보를 입력합니다. 예를 들어 슬랙 같은 경우에는 엔데믹을 전환되는 시기에 하이브리드 업무 환경에서 최고의 효율을 내는 방법에 대한 컨퍼런스를 개최하면서 업무 툴 활용에 관심이 많은 잠재 고객 디비를 이벤터스 행사 페이지로 수집하고 관리했습니다. 이처럼 기업은 전체 이십사만 개의 비즈니스 행사 중에 사십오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마케팅이나 세일즈 목적의 기업 행사를 굉장히 많이 개최하고 있습니다. 이벤터스는 비즈니스 행사 플랫폼으로서 월 삼십삼만 명의 비즈니스 행사에 참석 의향이 높은 잠재 고객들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벤터스를 통해 행사를 알게 되어 신청하는 비율이 삼십이 퍼센트에 달할 만큼 강력한 잠재 고객, 잠재 고객 모객 파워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미 유수의 기업들이 이벤터스를 이용하여 참가자를 잠재 고객 획득하고 관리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아직까지도 전체 홍보 예산의 대부분이 에스엔에스 광고에 소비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cookieless 시대가 도래하면 온라인 광고에서 잠재 고객 타겟팅하는 게 어려움이 겪어져, 겪어서 에스엔에스 광고 설악은 하락할 것이고, 반대로 이벤터스는 잠재 고객에 대한 데이터를 구체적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에스엔에스에 대한 광고 예산을 충분히 획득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벤터스가 가지고 있는 행사 참가자 데이터에는 소속, 직급, 직무와 어떤 행사를 신청했는지에 따라 어떤 내용과 분야에 관심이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천이십팔 년 대학 입시 설명회 참가자는 중학생 학부모이고 이들은 에듀테크 기업의 타깃 고객입니다. 이벤터스는 잠재 고객 획득을 위한 솔루션 외에도 행사 현장에서 필요한 모든 프로세스들을 사스로 제공하고 있고, 행사 참석자들은 스마트폰 하나로 모든 인터랙션에 쉽게 참여할 수 있게 됩니다. 이를 통해 어떤 잠재 고객이 몇 시에 행사장에 입장을 해서 어떤 질문을 남기고 어떤 부스에 방문했으며 설문조사에 어떻게 응답했는지 알 수 있게 되고, 이를 점수화하여 구매 가능성이 높은 고객과 구매 가능성이 낮은 고객을 분류할 수 있게 됩니다. 이 행사 현장에서의 참석자 행동 데이터를 잠재 고객에게 labeling을 한다면 이 잠재 고객이 어떤 내용과 분야에 관심이 있는지 뿐만 아니라 실제로 행사에 참석할 수 있을지, 그리고 구매 가능성이 어떻게 될지까지 세분화되어 타겟팅할 수 있기 때문에 기업 입장에서는 본인들이 원하는 잠재 고객을 더욱 타겟팅할 수 있게 됩니다. 기업은 이벤터스가 이런 데이터를 많이 획득할수록 기업의 홍보 예산을 이벤터스에 지출하게 될 것입니다. 저희는 저를 비롯하여 다섯 명의 공동 창업자가 구 년간 단 한 명의 이탈도 없이 사업을 이끌고 있으며 그동안 국내에서 가장 많은 이벤트 테크 노하우를 축적하였습니다. 또한 비즈니스 이벤트 주최사 그리고 협회, 학회 출신의 네트워크와 경험까지 보유하였고, 저희는 이천십구 년에 pre-A 투자를 마지막으로 현재까지 성장하며 생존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동안 많은 스타트업들이 모임 비즈니스에 집중을 하고 있지만 저희는 그 중에서도 비즈니스 이벤트에 집중을 하여 독보적인 포지셔닝을 차지하고 있고, 앞으로도 비즈니스 이벤트를 통한 잠재 고객 획득에 기여하면서 더 많은 성장과 매출을 발생시킬 겁니다. 이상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